곧 있으면 다가올 5월 5일 어린이날, 경상남도의 모든 아이들이 공연을 보는 그날을 위해 경남에서 다양한 어린이 가족 뮤지컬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선물해줄 5월 가정의 달에 즐길 만한 경남 문화 소식들을 지금부터 함께해 보시죠. 성산아트홀에서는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신나고 즐거운 공연 시크릿 쥬쥬가 공연되는데요. 어린이 뮤지컬 시크릿 쥬쥬와 함께하는 환상적인 노래와 댄스 파티라면 아이들도 정말 즐거워할 것 같습니다. 단순히 보기만 했던 식상한 뮤지컬이 아닌 관객이 모두 참여하는 뮤지컬, 가족 뮤지컬 또봇이 3.15 아트센터를 찾는데요. 온 가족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애니메이션 변신자동차 또봇이라면 아이들에게 더욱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드라마를 퍼포먼스 공연으로 재탄생시킨 제빵왕 김탁구. 빵 만드는 모습을 비보이, 저글링, 아크로바틱, 마술 등 다양한 퍼포먼스로 표현했는데요. 가족 모두가 함께 배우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빵 만들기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창원대 앞 파란색 건물 하나가 눈에 띄는 이곳은 대학생들과 도민들에게 하나의 새로운 복합 문화공간으로 떠오르고 있는 곳인데요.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의 스페이스펀은 지하 1층에는 강연과 공연, 전시회, 세미나 및 영화 상영회 장소로 쓰이는데요. 특히 저녁이 되면 다양한 원데이 클래스와 공연 등이 펼쳐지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변신합니다.
복합문화공간 스페이스펀은 카페, 편집숍, 커뮤니티 플랫폼이 합쳐져 있는 공간이고요. 공연장이라든지 전시관을 따로 가시지 않더라도 지역에 있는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컨셉입니다.
이번에는 가족과 함께라면 더욱 즐거운 경남의 축제 소식입니다. 전국 최대의 철쭉군락지 합천 황매산 철쭉제에서 진홍빛으로 붉게 물든 철쭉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천년의 향과 멋이 살아있는 그곳, 하동에서 야생차 문화축제가 펼쳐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차 시배지 하동에서 천년 전통을 이어오는 야생차의 향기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매년 봄에 열리는 행사로 사천의 대표적인 문화예술축제로 자리 잡은 사천와룡문화제. 와룡 퍼레이드와 용기진 놀이, 고려황제 행차 등 사천 와룡문화제에서만 느낄 수 있는 다양한 행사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진주성과 진주 남강일원에서 열리는 진주 전통예술축제, 전통 민속예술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진주 논개제에 여러분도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명품 남해마늘과 청정 보물섬 남해한우의 만남, 향이 깊고 다양한 효능을 가진 명품 남해마늘과 전국의 수많은 미식가를 사로잡는 남해한우를 제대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경상남도의 문화를 대표하는 경남문화예술회관과 경남도립미술관에 주목되는 전시를 모았습니다. 먼저 경남문화예술회관으로 가보시죠. 5월 5일 어린이를 맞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악 동화와 발레가 어우러져 가족 모두를 따뜻한 동화의 나라로 안내하는 피터와 늑대 공연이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펼쳐지는데요. 아이들을 사랑한 위대한 음악가 프로코피에프의 피터와 늑대를 오케스트라 악기와 발레를 통해 전달하는 와이즈 발레단의 동화 발레, 전통 클래식 발레와 세계 각국의 민속춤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세계적으로 관심받고 있는 한국의 단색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인 경남 도립미술관 단색조전. 이번 전시에서는 한국 현대미술의 정신을 담은 14명의 작가의 56점의 작품이 전시되는데요. 1960년대부터 조선백자의 전통의 바탕을 둔 현대 한국 백자의 순백의 아름다움을 재현해온 김희경 작품과 조선시대 백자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으로 새롭게 작품을 탄생시킨 문평 작가의 작품들, 그리고 이강효 도예가의 특징인 건강하고 대담한 조형미를 선보이는 작품이 전시돼 있으며, 특히 벽면 미술작품이 갖는 아름다움을 표현한 문범의 설치미술과 공간의 속성을 그대로 담은 박기원 작가의 설치 작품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포츠 소식입니다. 열심히 땀 흘리며 노력하는 우리 선수들 자랑스럽죠? 먼저 창원축구센터에서 펼쳐지는 경남FC 홈경기 소식 전해드립니다. 다음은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한국 프로야구 제9구단 NC다이노스 5월 경기 일정 알려드립니다. 5월 5일 어린이날, 5월 8일 어버이날. 이번 달은 온 가족이 함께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날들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문화공감과 함께 즐거운 가정의 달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